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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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사는 남자 리뷰머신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할 게 뭐냐? 손풍기계 최강자 신일 손풍기입니다. 이번 여름도 엄청나게 더울 거라고 합니다. 제 기억에는요, 얼마 전 4월까지만 해도 봄날씨 맞아? 왜 이렇게 추워? 라고 했었던 기억이 있는데 지금 5월이 되자마자 봄날씨 맞아? 왜 이렇게 더워? 라는 말이 계속 입에서 나오고 있어요. 저는 너무 더위를 잘 타는데요. 그래서 여름에는 양산까지 들고 다니고, 손풍기는 이런 다이소 제품부터 인스타에 광고하는 제품, 네이버 쇼핑 랭킹에 올라가 있는 제품까지 다 사서 써봤습니다. 이런 손풍기들 다들 휴대하긴 좋고 디자인도 굉장히 예쁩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소음과 풍량이에요. 자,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네. 솔직히 시원하긴 합니다. 네. 이런 손풍기들 휴대성만 강조하다 보니까 팬이 점점 점점 작아지고 있어요. 작년에 산 제품은 요 정도였는데 이번 연도에 산 제품은 이것의 반 정도밖에 안 되는 팬의 크기를 가지고 있어요. 내년엔 더 작은 팬이 달린 말도 안 되는 손풍기가 나올 것 같은데 이렇게 팬이 점점 작아지다 보면요, 풍량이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이 팬을 더 빨리 돌려야겠죠. 이렇게 작은 팬이 빨리 돌아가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시끄러워집니다. 유명한 제품이 하나 있는데요, 너무너무 시원하다 그래서 사봤는데 5,000원짜리 다이소 제품보다 덜 시원하고요, 소리는 2배 정도로 시끄러워서 사놓고 쓰질 못하고 있습니다. 휴대성만 너무 강조하다 보니까 선풍기의 본질을 잃어버리게 된 거죠. 아유, 저런. 시원함만 따진다면요, 솔직히 다이소 5,000원짜리 손풍기를 이길 게 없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너무 시끄러워요. 국내에서 유명한 선풍기 브랜드는요, 신일, 한일, 유니맥스 이렇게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그 중에 최강자는 당연히 신일이겠죠. 초딩 때 수박 먹으면서 쐬던 할머니 집 신일 선풍기, 아직도 할머니 집에서 현역으로 잘 뛰고 있습니다. 그런 신일 선풍기에서 나온 손풍기가 바로 요건데요. 정확히 말하면 손풍기는 아니고 이런 식으로 얹어둘 수 있는 탁상 선풍기입니다. 솔직히 이거 지하철이나 대중교통에 들고 다니면서 쐰다. 정말 정말 시원하죠. 팬이 이렇게 크다 보니까 저소음이에요. 주변 사람한테 피해를 주지 않습니다. 단, 다른 사람들이 바라보는 시선만 즐긴다면 아주 좋은 손풍기가 될 수 있습니다. 사실 휴대는 조금 어렵지만 이 제품, 직장에서 내 자리에 에어컨 바람이 잘 오지 않는다, 혹은 캠핑을 자주 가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께 아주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디자인 보세요. 깔끔 그 자체입니다. 화이트와 블랙 색상이 있는데요. 이 블랙 제품 같은 경우에는 신일이라는 마크가 그레이로 돼 있어서 나름 있어 보이는데, 화이트 제품은 이 신일이 빨간색으로 돼 있어서 너무 선풍기 같다는 거. 개인적으로는 블랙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보시다시피 one button 형태로 되어 있어서 이 버튼으로 이렇게 풍량 조절을 할 수 있고 꾹 누르게 되면 LED의 깜빡임을 통해서 남은 배터리 용량을 알 수 있습니다. 풀 충전을 하게 되면요, 1단으로 최대 15시간, 3단으로는 3시간 30분 정도 쓰는데 솔직히 말해서 1단도 겁나 시원합니다. 더워 죽겠다 싶을 때 3단으로 한 30초 정도 쓰고 그 뒤로는 1단으로 해도 그냥 쓰시면 돼요. 신일 탁상 선풍기 현재 인터넷 가격 최저가로 33,000원입니다. 일반 손풍기에 비해서 약 10,000원 정도 비싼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배터리 용량 자체 그리고 바람 세기 자체가 완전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사무실이 덥긴 한데 그렇다고 큰 선풍기를 갖다 놓을 수는 없다. 손풍기를 틀자니 너무 시끄럽다 하시는 분들께 아주 강추드리는 제품입니다. 회전은 안 되고요. 이런 식으로 좌우 조절, 상하 조절이 가능해서 에어컨이 잘 오는 것에 배치해 두고 작동시키게 되면 훨씬 더 빨리 시원해질 수 있겠죠. 이렇게 팬이 크다 보니까 소음이 굉장히 적어요. 지금 1단으로 해둔 상태인데 이렇게 마이크에 갖다 대면 물론 시끄럽지만 지금 돌아가고 있는 제 컴퓨터 팬 소리 정도밖에 되지 않아서 전혀 거슬리지 않고요. 3단 정도 가게 되면 좀 시끄럽긴 하지만 3단은 정말 땀이 삐질삐질 나서 어쩔 수 없을 때만 틀 정도라서 소음 걱정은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신일 탁상용 선풍기, 집에 선풍기가 필요한데 자리를 많이 차지하는 큰 선풍기는 필요 없다. 손풍기처럼 휴대가 가능하지만 훨씬 더 시원했으면 좋겠고 가성비가 좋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신일 탁상용 선풍기 아주 추천드립니다. 이 안전망을 빼게 되면 이 블레이드 날 청소까지 가능해서 아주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솔직히 이런 손풍기들 제가 많이 써봤지만 망가지면 AS 잘 안됩니다. 대부분 쓰다가 고장이 나면 버리게 되는데 국내 유명한 선풍기 브랜드다 보니까 AS도 잘 되고 AS 매장도 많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또 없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여름만 되면 아주 잘 쓰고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여러분께도 강추드립니다. 그럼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